형, 이번에 대박이야. 진짜 확실한 거야. 절대 손해 안 봐. 내가 책임질게. 제 귀에 들려온 친구의 말은 그렇게 달콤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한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모은 퇴직금과 노후자금 오억 원. 그 돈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저는 육십오 세 국민연금만으로 살아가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상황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회사에서 정년퇴직을 하고 아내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던 계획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퇴직 후 평온한 노후를 꿈꾸던 제가 이런 상황에 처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제가 회사를 다니던 시절 대기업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했습니다. 성실하게 일했고 월급의 상당 부분을 저축했습니다. 퇴직 후에는 아내와 함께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즐기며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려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뀌었습니다. 퇴직 후 약 육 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가 연락해왔습니다. 그 친구는 항상 사업을 하며 바쁘게 살았고 여러 성공 사례를 자랑하곤 했습니다. 저와는 달리 모험적인 성격이었지만 그런 그의 모습을 늘 부러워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에 정말 좋은 투자처가 있어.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인데 수익률이 최소 이십 퍼센트는 보장돼. 기간도 일 년 정도면 돈이 돌아온다니까. 우리 같은 퇴직자들에게 딱이야. 처음에는 그저 그런 이야기려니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친구는 지속적으로 연락해왔고 점점 더 구체적인 계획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개발 예정 지역의 사진, 투자 계약서 초안, 심지어 다른 투자자들의 명단까지 보여주었습니다. 모든 것이 진짜처럼 보였습니다. 아내는 처음부터 반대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모은 돈인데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는 게 어때요? 이런 투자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녀의 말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친구의 말을 더 믿었습니다. 삼십 년 지기 친구, 그가 저를 속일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퇴직금과 그동안 모아둔 노후자금 대부분을 투자했습니다. 오억 원, 그것은 제 인생의 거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할 때 아내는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그녀의 우려를 무시한 것이 지금 생각하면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처음 몇 개월은 괜찮았습니다. 친구는 정기적으로 진행 상황을 알려주었고 심지어 첫 분기 수익금이라며 소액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미끼였다는 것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한 것은 투자 후 약 팔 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연락이 뜸해진 친구에게 여러 차례 전화를 했지만 번번이 바쁘다는 핑계로 통화를 미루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직접 친구의 사무실을 찾아갔을 때 그곳은 이미 비어 있었습니다. 그때서야 모든 것이 사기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친구가 보여준 부동산 개발 계획은 존재하지 않았고 투자자 명단도 가짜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 퇴직자들이 같은 방식으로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친구는 이미 해외로 도주한 상태였습니다. 돈을 되찾을 가능성은 희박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을 때 그녀는 오히려 저를 위로했습니다. 괜찮아요. 우리가 함께하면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녀의 말에 더욱 비참해졌습니다. 제가 가장으로서 지켜야 할 가정의 안정을 제 손으로 무너뜨린 것이니까요. 퇴직 후의 생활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행은 꿈도 꿀 수 없게 되었고 아내와 함께 즐기려 했던 취미 활동도 포기해야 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경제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육십오 세가 되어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했지만 그것만으로는 생활이 빠듯했습니다. 아내는 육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파트타임 일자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마트 캐셔, 청소 도우미, 식당 보조 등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지원했습니다. 결국 동네 분식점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여섯 시간 최저임금으로 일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저 역시 일자리를 찾아보았지만 육십오 세 노인을 고용하려는 곳은 거의 없었습니다. 몇몇 경비 일자리에 지원했지만 건강 상태를 이유로 거절당했습니다. 결국 아파트 단지 내 분리수거장에서 재활용품을 정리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월 칠십만 원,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건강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정기적으로 받아야 할 건강검진도 미루게 되었고 고혈압 약도 가끔씩 거르게 되었습니다. 아내도 무릎 통증이 있었지만 병원에 가는 것을 자꾸 미루었습니다. 괜찮아요. 조금만 쉬면 나아질 거예요. 그녀의 말이 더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퇴직 후 모임에 나가면 동료들은 여행 이야기, 손주 이야기로 꽃을 피웠지만 저는 그런 대화에 끼지 못했습니다. 점점 모임에 나가는 것이 부담스러워졌고 결국 사람들과의 만남도 줄어들었습니다. 가장 힘든 것은 자녀들 앞에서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들과 딸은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었는데 그들에게 경제적 어려움을 숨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드러났고 자녀들은 때때로 용돈을 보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도움이 고마우면서도 부모로서 자식에게 손을 벌리는 상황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내가 잠든 후 베란다에 나가 혼자 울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성실하게 일했던 제 인생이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비참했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아내가 준비한 소박한 아침 식사를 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저를 믿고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현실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생활 방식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가계부를 꼼꼼히 작성하며 지출을 최소화했습니다. 외식은 거의 하지 않았고 옷도 몇 년째 새로 사지 않았습니다. 전기, 수도, 가스 사용량도 줄였습니다. 겨울에는 전기장판만 틀고 생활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식생활도 크게 바뀌었습니다. 마트의 할인 시간대를 노려 장을 보고 반찬은 최대한 오래 먹을 수 있도록 관리했습니다. 아내는 동네 시장 끝자락에서 파는 저렴한 채소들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지혜와 노력이 있었기에 그나마 체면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주거 환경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살던 아파트는 더 이상 유지할 수 없어 전세금을 빼서 훨씬 작은 다세대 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살던 집을 떠나는 날 아내와 저는 말없이 서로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곳에는 우리의 추억이 가득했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새로운 집은 좁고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그곳이 우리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아내는 작은 공간을 최대한 아늑하게 꾸미려 노력했습니다. 공간은 작아도 마음은 넓게 살면 돼요. 그녀의 긍정적인 태도가 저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작은 기쁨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동네 공원에서 산책하는 것, 도서관에서 무료로 책을 빌려 읽는 것, 가끔 아내와 함께 집 근처 저렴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 그런 소소한 일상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한 기회로 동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노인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컴퓨터 기초, 스마트폰 활용법 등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 시작했지만 점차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즐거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주민센터 프로그램을 통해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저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도 많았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위로를 얻었고 함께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되면서 삶의 활력을 조금씩 되찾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주민센터 담당자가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초등학교 앞 교통안전 도우미, 일명 스쿨존 지킴이 일이었습니다. 월급은 적었지만 오전 시간만 일하면 되는 점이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사회에 기여한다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아이들이 등교할 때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도록 돕는 일이었습니다. 스쿨존 지킴이 일을 시작하면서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아이들은 매일 아침 저를 보며 인사를 했고 가끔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며 간식을 건네주기도 했습니다. 그런 순간들이 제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내도 점차 적응해 갔습니다. 분식점 일을 그만두고 동네 어린이집에서 급식 도우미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을 좋아하는 그녀에게는 더 맞는 일이었습니다. 급여는 비슷했지만 환경이 훨씬 좋았고 무엇보다 일하는 즐거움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소득은 국민연금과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으로 얻는 급여를 합해도 월 백칠십만 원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지출을 최소화하고 알뜰하게 생활하면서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최소한 굶지 않고 몸이 아플 때 병원에 갈 수 있을 정도의 생활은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녀들의 도움도 있었습니다. 명절이나 생일에 용돈을 주었고 가끔 생필품을 사다 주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존심이 상해 거절하려 했지만 아내가 말렸습니다. 자식들이 효도하는 건데 거절하면 그들도 마음 아파할 거예요. 그녀의 말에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친구의 배신으로 전 재산을 잃은 지 약 삼 년이 지난 어느 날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경찰에서 연락이 왔는데 그 친구가 태국에서 체포되어 한국으로 송환될 예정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가슴이 뛰었습니다. 혹시 돈을 되찾을 수 있을까 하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법정에서 그 친구를 다시 만났습니다. 한때는 가깝게 지냈던 친구의 모습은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그는 저를 보자마자 고개를 숙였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그가 다수의 피해자들로부터 모은 돈을 해외 도박과 사치품 구매에 탕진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되찾을 수 있는 재산은 거의 없었습니다. 판사는 그에게 징역 팔 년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제 인생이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그 친구는 저에게 사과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읽지 않고 버리고 싶었지만 아내의 권유로 읽어보았습니다. 삼십 년 지기 친구를 배신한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럽다. 용서를 바라지 않는다. 다만 너와 가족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것을 진심으로 후회한다. 편지를 읽고 난 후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분노, 원망, 체념, 그리고 슬픔. 다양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결국 그를 용서하지는 못했지만 더 이상 그에 대한 생각으로 제 마음을 소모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제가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노후 재정 관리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늦은 감이 있었지만 적어도 남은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배우고 싶었습니다. 주민센터와 노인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무료 강좌를 들으며 기본적인 재테크 지식을 쌓았습니다. 또한 노인을 위한 복지제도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기초연금 신청, 노인 의료비 지원, 주거복지 등 다양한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미루던 기초연금도 신청했습니다. 많은 금액은 아니었지만 그것도 생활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지역신문에서 시니어 디지털 교육사 모집 공고를 보았습니다. 노인들에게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법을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배운 내용을 살려볼 수 있을 것 같아 지원했고 운 좋게 선발되었습니다. 주 삼 회 하루 네 시간씩 일하면서 월 백만 원 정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일은 저에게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제가 배운 지식을 다른 노인들에게 전달하면서 보람을 느꼈고 경제적으로도 조금 더 여유가 생겼습니다. 무엇보다 가르치는 사람이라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조금씩 되찾아갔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서로를 의지하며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의 사랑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가끔은 작은 다툼도 있었지만 금세 화해하고 다시 웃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서로가 있으니 행복해요. 아내의 이 말이 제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어려운 시간을 겪으면서 자녀들과의 관계도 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경제적 어려움을 숨기려 했지만 솔직하게 상황을 털어놓은 후 오히려 관계가 더 가까워졌습니다. 자녀들은 주말마다 번갈아 찾아왔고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덧 저는 칠십 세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시니어 디지털 교육사로 일하고 있었고 아내는 어린이집 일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롭지는 않았지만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건강하게 지내고 있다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친구의 투자 제안을 받아들인 것은 분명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돈의 가치, 신뢰의 중요성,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가장 큰 교훈은 노후 준비의 중요성이었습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그 돈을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하고 활용할지에 대한 계획이 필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돈을 모으기 위해 평생 노력했지만 그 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는 무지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또 하나 배운 것은 인간관계의 진정성입니다. 삼십 년 지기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저를 배신했지만 그 과정에서 진정으로 저를 아끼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 자녀들, 그리고 위기 속에서 만난 새로운 친구들, 그들의 따뜻한 지지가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회복력에 대해 배웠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것 같던 순간에도 삶은 계속되었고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제가 얻은 가장 소중한 깨달음이었습니다. 지금의 저는 과거보다 물질적으로는 훨씬 가난해졌지만 정신적으로는 더 풍요로워졌다고 생각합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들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소소한 일상의 기쁨을 느끼는 법을 배웠습니다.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더 이상 과거의 실수에 매여 있지 않으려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고 남은 인생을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 제 목표가 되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경제적인 걱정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더 들면 건강 문제가 생길 텐데 그때 의료비를 감당할 수 있을지 불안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불안에 압도되기보다는 현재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려 합니다. 시니어 디지털 교육사로 일하면서 많은 노인분들을 만납니다. 그들 중에는 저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도 많습니다. 그분들에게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가르치면서 동시에 제 경험을 바탕으로 노후 재정 관리의 중요성도 알려드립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제게는 큰 보람입니다. 아내와는 작은 소원이 생겼습니다. 우리의 결혼 오십 주년이 되는 해에 짧은 여행을 가는 것입니다. 특별한 곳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국내의 조용한 바닷가나 산속 마을에서 이틀 정도 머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소박한 꿈이 되었습니다. 그날을 위해 매달 조금씩 저축하고 있습니다. 가끔 과거에 부유했던 시절이 그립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 진정으로 행복했는지는 의문입니다. 돈이 많았지만 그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했고 소중한 것들을 당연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진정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아내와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가짐이 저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